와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소리 한번 더 질러볼까요? 아, 너무 좋다. <laughs> 우, 예. 세상에 한번 평행선 사랑의 거리 문희옥, 예, 희옥이 사랑합니다.
근데 꽃놀이가 빠졌어요.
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학업과 가요 생활을 병행한 것이 굉장히 많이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당시 35년 전, 36년 전이면 학교 선생님이나 학교에서 이렇게 활동하기도 쉽지 않았고요. 글로벌 더원 우리 이제 회장님, 대표 회장님이세요. 홍성훈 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디어그룹 더원 회장 홍성훈입니다. 먼저 우리 문희옥 가수님의 찐팬들을 같이 이 자리에 만나게 돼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인 거는 우리 문희옥 가수님의 앞길에 비단길을 깔아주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앞으로 더 우리 문희옥 가수님이 더 트로트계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모두 다 노력해 주시기를.
네, 그럼 연습 문제 한번 드려볼까요?
연습 문제도 있어요?
네네. <laughs> 연습이 필요합니다. <laughs> 제가 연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손을 들고 문희옥 선배님이 지목하신 분이 답해 주시는 형식이고요.
네. 오! 감사합니다. 여기는 남서울 연동 사랑의 거리, 사계절 모두 봄봄봄 웃음꽃이 피다. 외롭거나 쓸쓸할 때는 누구라도 한 번쯤 찾아오세요. 아, 여기는 사랑을 꽃피우는 남서울 영동 사랑의 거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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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여기는 남서울 영동 연인의 거리, 사계절 모두 뜨거운 바람이 있으니까 외로움에 지친 사람들 누구라도 한번 좀 걸어보세요. 아, 여기는 사랑의 꽃 피우는 남서울영동 사랑의 거리. 우! 감사합니다. 성은 김이요, 이름은 DS, 알파벳 약자로 DS이지요. 지금쯤 그 누구를 사랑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봐 차마 그 이름을 밝힐 수가 없어요. 내 영혼까지 사랑하고 간 사람, 내 전부를 사랑하고 간 사람, 잊을 수가 없어요. 잊을 수가 없어요. 찾을 수도 없었어요. 그러나 꼭 한 번은 만나야 할 사람, 성은 김, 이름은 DS.